선교사의 마음에 있어야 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의 필요가 아니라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오늘의 하시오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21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오늘 이 시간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먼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마음속에 걱정이 없고 근심이 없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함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듯이 우리도 예수님의 부르심을 입은 자들입니다. 현재 우리가 머무는 장소, 나의 환경, 가정, 직장, 그리고 우리가 섬기는 교회까지도 나의 계획이 아닌 하나님께서 나를 그곳에 보내셨기에 내가 그 자리에 머무는 것임을 우리는 오늘 알아야 할 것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아멘. 잠언 16장 9절의 말씀이죠. 이 말씀대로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현재 여러분의 삶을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이 머무는 그곳은 여러분의 계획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을 그곳으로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우리가 오늘 하루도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우리는 예배자라는 마음가짐으로 살아가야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계신 그곳이 여러분이 예배할 장소입니다. 특별한 장소에서만 우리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이 계신 그곳에 예수님은 여러분을 보내셨습니다. 지금 그곳이 바로 여러분이 예배해야 하는 장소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예배자로 살아가는 예배자의 마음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면서 지금 여러분이 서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예배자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찬양의 묵상 시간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묵상 찬양은 나를 통하여 라는 찬양인데요. 이 찬양을 묵상하시면서 지금 내가 서 있는 곳은 어디인지, 내가 어느 곳에서든 주님을 예배하고 있는지 점검해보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서 있는 이곳에서 높임을 받으소서. 내가 밟는 땅 주님의 땅이니 하늘이 주의 이름 높이 올리며 넓은 바다가 주를 노래해. 모든 만물 주를 경배해. 모든 입술 주를 찬양해. 천지를 만드신 만물의 통치자 높임을 받으소서. 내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을 예배하리라. 내가 받는 모든 땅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되어야 하리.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모든 만물 주를 경배해. 모든 입술 주를 찬양해. 천지를 만드신 만물의 통치자 높임을 받으소서. 내 평생에 주의 이름 높이며 어느 곳에서든지 주님을 예배하리라.
내가 담든 모든 땅 아버지의 영광이 선포되야 하리. 찬양하며 주님을 예배할 때 하늘 가득한 주의 영광 보리라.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 나를 통하여 나의 입술을 인하여 주의 이름 높임을 받으소서.